형들은 돈, 난 고물. 늦은 봄비가 내리던 오후, 도시 외곽의 허름한 창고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 그 안에는 낡은 자전거 한 대가 먼지 속에 묻혀 있었다. 그 자전거의 주인은 3년 전 세상을 떠난 아버지였다. 아버지는 평생 자전거를 타고 다니셨다. 시골 장터로, 밭으로, 그리고 우리 삼남매의 학교 앞까지도. 어릴 땐 그게 창피했다. 다른 아이들 아버지는 차를 타고 오는데 우리 아버지만 저 낡은 자전거였다. 그 시절 나는 그것을 부끄러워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3년. 유품을 정리하던 형은 저건 고물이야, 버리자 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자전거를 창고 구석에 조용히 밀어넣었다. 이상하게도 버리면 안 될 것 같았다. 그해 봄, 일은 잘 풀리지 않았다. 회사 구조조정 소식이 들려왔고 집안의 공기도 무거워졌다. 아이들 교육비, 밀려드는 고지서, 그리고 아내의 한숨. 모든 것이 나를 소리 없이 짓눌렀다. 나는 다시 자전거를 보러 갔다. 먼지를 터니 녹슨 체인 사이로 반짝이는 무언가가 보였다. 손잡이 밑 작은 나사. 그 안에 노랗게 빛바랜 편지 한 장이 감겨 있었다. 아들아, 내가 이걸 읽고 있다면 아버지는 세상에 없겠구나. 글씨는 삐뚤빼뚤했고 잉크는 비에 번진 듯 흐려져 있었다. 그 다음 줄이 눈을 붙잡았다. 이 자전거는 내가 세상에 처음 울던 날 병원까지 달려간 자전거란다. 그날 바람이 아주 매서웠지. 자전거가 아니었으면 너를 안고 울던 내 엄마를 병원까지 데려가지 못했을 거다. 나는 그제서야 알았다. 내 생의 시작 곁에 이 자전거가 있었다는 것을. 편지는 계속됐다. 너희 형들은 무엇이든 척척 해내는 녀석들이었다. 너는 늘 뒤늦게 배웠지. 그래서 아버지는 내가 더 멀리 갈 거라 믿었다. 느리게 배우는 애는 오래 간다. 이 자전거를 내게 남긴다. 겉보기엔 고물이지만 길을 보여줄 것이다. 그날 이후 나는 새벽마다 자전거를 끌어냈다. 녹슨 체인에 기름을 바르고 바퀴에 바람을 채웠다. 가로등 끝에 걸린 별빛이 젖은 길 위에서 흔들렸다. 페달을 밟을수록 가슴 속 얼음이 조금씩 녹았다. 출근길 동네 할머니가 내 자전거를 보더니 물었다. 저 자전거 김만수 씨거 아니여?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이가 저 자전거로 우리 약도 날라주고 겨울이면 연탄도 나르고 돈도 안 받았지. 말끝에 스며든 그리움이 바람처럼 내 어깨에 내려앉았다. 며칠 뒤 페달 밑에서 녹슨 금속함이 발견됐다. 작은 열쇠 하나와 쪽지가 들어있었다. 마지막 상자는 내가 자전거로 오른 언덕 위 느티나무 밑에 있다.
밤이 깊자 손전등을 들고 언덕으로 향했다. 바람이 매서웠지만 묘하게 두렵지 않았다. 느티나무 뿌리 사이 흙을 파내자 작은 철제 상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상자 안에는 낡은 수첩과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다. 수첩에는 빼곡하게 기록이 적혀 있었다. 오늘 박씨 할머니 반찬 가져다 드림. 길 잃은 강아지 보호소 데려다 줌. 동네 아이 등록금 일부 지원. 그리고 마지막 장. 아버지가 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탄 길은 내게 가는 길이었다. 봉투에는 통장 한 권이 들어있었다. 잔고는 38만 원. 하지만 예금주 이름은 내 이름이었다. 나는 무릎을 꿇었다. 그 38만 원은 내게 세상의 전부보다 컸다. 그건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무게였다. 그날 이후 나는 삶을 조금 다르게 살기 시작했다. 퇴근하면 자전거에 반찬을 싣고 어르신 댁을 돌았다. 빈집 앞 현관등이 켜지면 안부를 묻고 아이들에게는 동화책을 읽어주었다. 페달을 돌릴수록 마음속 바람은 맑아졌다. 어느 날 우체통에 편지 한 통이 꽂혔다. 농협지점에서 온 안내였다. 고 김만수 명의의 오래된 예금 계좌 확인 요청. 은행에서 받은 오래된 통장에는 매달 일정 금액이 입금되어 있었다. 입금자 이름은 박부님. 아버지가 자주 들르던 외로운 노인의 이름이었다. 박부님 할머니 집을 찾아가자 낡은 대문이 삐걱 소리를 냈다. 할머니는 내 얼굴을 보자 두 손을 꼭 잡았다. 내 아버지 그 사람은 글쎄 자기 이름으로 돈을 안 보냈어. 내가 부담스러울까봐 늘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렸대. 나는 그 앞에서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은 붉게 물들었다. 바람이 불자 바퀴살이 팅하고 울었다. 아버지가 내 등을 살짝 밀어주는 것처럼 느껴졌다. 밤 나는 자전거 손잡이 밑에 편지를 넣었다. 아버지, 이제야 조금 알겠어요. 말없이 사는 사랑이 얼마나 큰지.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다. 사람들은 나를 자전거 아저씨라 불렀다. 길에서 누군가 체인이 끊어지면 고쳐주고 장바구니가 무거워 보이면 뒤 캐리어에 실어주었다. 그럴 때마다 아버지의 거칠고 따뜻한 손길이 내 손끝으로 내려앉았다. 한 소년이 덜컥거리는 자전거를 끌고 찾아왔다. 아저씨, 이거 아버지가 남긴 건데 잘 안 굴러가요. 나는 엎드려 브레이크 선을 조이고 바람을 채우고 체인을 닦았다. 소년이 묻는다. 이 자전거 왜 이렇게 낡았는데도 좋을까요? 나는 웃었다. 사람 마음이 묻은 도구는 낡을수록 더 멀리 가. 소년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눈동자 속에서 오래전에 내가 보였다. 가을바람이 차가워진 어느 주말 형제들을 불러 모았다. 아버지 수첩과 편지, 느티나무 밑 상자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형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용해졌다. 그중 형 하나가 책상을 주먹으로 콩 치고는 말했다.
우린 뭘 본 거지? 아버진 늘 우리 곁에 있었는데. 그날 밤 형들은 창고에서 자전거를 오래 바라봤다. 그리고 아무도 그 자전거를 버리자는 말을 꺼내지 않았다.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 나는 느티나무 언덕길에 벤치를 하나 놓았다. 등받이에는 작은 금속 패를 붙였다. 바람이 불면 오늘도 함께 달린다. 그 문구를 쓰고 나니 마음 밑바닥이 환해졌다. 겨울이 왔다. 도로 표면이 얼면 자전거를 끌고 걸었다. 숨이 하얗게 기화되는 새벽, 가끔씩 바퀴가 저 혼자 굴러갔다. 그럴 때면 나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아버지, 너무 서두르지 말아요. 오늘은 천천히 가요. 회사에서는 여전히 불안한 소식이 오갔다. 그러나 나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하루를 견디는 체력과 마음의 리듬을 자전거에게서 배웠다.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새해가 밝자 동네 사람들과 작은 모임을 만들었다. 자전거 수리가 필요한 이들을 도와주고 아이들과 함께 안전교육을 했다. 모임 이름은 바람학교. 누군가 이유를 물었다. 바람은 잡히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 곁을 지나가잖아요. 사랑도 그렇고 가르침도 그렇죠. 봄이 다시 올 때쯤 창고문을 열었을 때 자전거는 더 이상 낡아 보이지 않았다. 새 것이 된 것도 아닌데 기이하게 빛이 났다. 그건 기름의 광택이 아니라 손길의 흔적이었다. 나는 자전거의 벨을 한번 울렸다. 맑은 소리가 골목 끝까지 번졌다. 그 소리를 듣고 밖으로 나온 이웃들이 손을 흔들었다. 아이들은 뛰어가며 외쳤다. 자전거 아저씨, 오늘도 수업해요? 나는 웃으며 엄지를 들어 보였다. 어느 오후 오래된 택배가 도착했다. 보낸 이는 시골의 오래된 자전거 포. 상자 안에는 기름에 절은 헝겊과 세월에 달아 반들거리는 스패너, 그리고 낯익은 글씨의 카본지 메모가 들어있었다. 만수 형님이 생전에 맡기고 간 공구. 아들한테 전해달라고 하셨소. 나는 한동안 상자를 바라보았다. 손이 떨려 공구를 집어들자 쇠의 차가움 뒤로 미지근한 온기가 스몄다. 그건 아버지의 손온기 같았다. 그날 밤 공구함을 정리하고 자전거를 거꾸로 세워 페달을 돌렸다. 체인이 부드럽게 돌아가며 미세한 소음을 냈다. 그 소음이 내 심장 박동과 박자를 맞추는 순간 문득 아버지의 숨소리가 귓가에 스쳤다. 긴 숨, 짧은 숨, 그리고 한 번의 침묵. 나는 그 침묵에 대고 아주 작게 말했다. 아버지, 내 숨이 닿을 때까지 저는 굴러갈게요. 또 다른 봄, 바람학교에 새로운 얼굴들이 늘었다. 퇴직한 이웃, 방학을 맞은 중학생들, 그리고 한 번도 자전거를 타보지 못했다는 노부부. 나는 시트를 낮추고 보폭을 맞추었다. 넘어지면 같이 일으켜 세우고 손바닥에서 전해지는 체온으로 용기를 건넸다. 사람마다 속도가 다르다는 것을 나는 자전거에게서 배웠다. 형들이 제안했다.
아버지 기일에 맞춰 추모 라이딩을 하자. 우리는 느티나무 언덕길에서 만나. 하나둘 천천히 페달을 밟았다. 누군가가 후두둑 눈물을 떨어뜨려도 아무도 다그치지 않았다. 바람만이 우리 곁을 스쳐가며 등을 쓸어주었다. 언덕 꼭대기에서 잠시 쉬었다. 나는 자전거 손잡이 밑 나사를 느슨하게 풀었다. 거기 오래전에 넣어두었던 내 편지가 있었다. 꺼내 읽기도 전에 알았다. 그 편지는 이제 나에게서 아들에게 전해질 거라는 것을. 집으로 돌아와 아들을 불렀다. 이 자전거는 내가 타라. 아들은 손으로 프레임을 쓸었다. 아빠, 너무 낡았는데 괜찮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 마음이 실린 도구는 낡을수록 더 멀리 간단다. 아들은 빙긋 웃었다. 그럼 저도 굴려볼게요. 그날 밤 늦게 창문을 넘어온 바람이 거실을 한 바퀴 돌았다. 현관에 기대 세워둔 자전거 바퀴가 조용히 굴렀다 멈췄다. 나는 등을 기대고 눈을 감았다. 어둠 속에서 어릴 적 골목이 살아났다. 해질녘 먼지빛 속에서 아버지의 등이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나는 그 등 뒤에서 두 팔로 허리를 꼭 끌어안고 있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달렸다. 바람이 우리 사이를 잇는 끈처럼 팽팽해졌다. 다음 날 창고의 벽을 닫고 작은 글을 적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면 된다. 그 문장을 쓰며 나는 깨달았다. 아버지가 평생 내게 가르친 모든 말은 결국 이 한 문장으로 모일 수 있다는 것을. 며칠 뒤 회사에 큰 변동이 생겼다. 동료 몇 명이 떠났고 업무가 재편되었다. 그러나 나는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았다. 점심시간에 혼자 주차장 주변을 한 바퀴 돌며 바람의 속도를 점검하고 돌아왔다. 책상에 앉아보니 이상하게도 긴장이 풀렸다. 페달의 리듬이 내 하루를 붙들어주고 있었다. 장마가 시작되던 날 오랜만에 박부님 할머니 집에 들렀다. 현관 앞 장독대에 비가 떨어지고 있었다. 할머니는 내 손을 꼭 잡고 말했다. 내 아버지 같네. 비 오는데도 오고. 나는 웃었다. 오늘은 제가 연장자니까요. 어르신 먼저. 우리는 한참을 웃었다. 웃음 사이로 비 냄새가 깊게 스며들었다. 가을 바람학교 아이들과 작은 행사를 열었다. 스스로 수리하기, 안전수칙, 그리고 마음으로 타는 법. 마지막 순서에서 아이들이 물었다. 마음으로 타는 법이 뭐예요? 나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넘어졌을 때 혼자 일어나는 법, 그리고 누군가 넘어졌을 때 같이 일으켜 세우는 법. 아이들이 박수쳤고 몇몇은 몰래 눈물을 훔쳤다. 해가 짧아진 어느 저녁, 나는 느티나무 언덕길 벤치에 앉아 노을을 보았다. 바람이 붉은 잎사귀를 데려와 발밑에 내려놓았다. 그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서 문이 하나 열렸다 닫혔다. 그 문틈 사이로 아버지의 숨, 땀, 웃음, 침묵이 한꺼번에 지나갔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숙여 말했다. 아버지, 오늘도 잘 굴렸습니다.
겨울밤 눈이 소복이 내리는 날이었다. 현관 앞에서 자전거를 털고 들어오는데 아내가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당신에게 온 선물. 상자 안에는 자전거용 손난로와 두툼한 양말, 그리고 짧은 메모. 당신이 달리면 우리도 덜 춥다. 그 한 줄에 마음이 환하게 켜졌다. 새벽 집 앞 골목은 새하얗게 얼어 있었다. 나는 천천히 페달을 밟았다. 체인이 잠깐 울더니 곧 부드럽게 돌아갔다. 숨이 허공에 그려낸 하얀 구름 사이로 별 하나가 깜빡였다. 그 별이 오늘의 길잡이 같았다. 오랜 시간 끝에 나는 알게 되었다. 사람을 살게 하는 건 거창한 우승도 화려한 트로피도 아니었다. 넘어져도 일어나는 연습, 낡았어도 굴러가는 의지, 그리고 말없이 등을 밀어주는 사랑. 봄이 다시 왔다. 창고 문을 열자 고양이 한 마리가 놀라 도망갔다. 나는 자전거를 끌고 나와 햇살 아래 세웠다. 프레임의 칠은 벗겨졌지만 그곳마다 손길의 기록이 반짝였다. 나는 벨을 울렸다. 맑은 소리가 동네 지붕들을 뛰어넘었다. 어디선가 아이가 외쳤다. 오늘도 타요. 그래, 오늘도 타자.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면 현관 앞에서 바람이 먼저 인사를 건넨다. 나는 자전거를 세워두고 손바닥으로 프레임을 한번 쓸어준다. 그 짧은 동작에 하루의 피로가 사라진다. 어쩌면 나는 자전거를 고치는 게 아니라 자전거가 나를 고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밤이 깊어지면 나는 느티나무 언덕에서 본 풍경을 떠올린다. 아버지가 달리던 길, 내가 이어 달리는 길, 그리고 언젠가 내 아이가 달릴 길. 길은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라는 것을 지금은 분명히 안다. 삶이 무너진다고 느껴질 때마다 나는 바람의 속도로 돌아간다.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넘어지면 일으키고 쓰러지면 기대고 기댈 데가 없으면 하늘에 기대어 다시 한번 숨을 고른다. 유산이란 건 꼭 돈일 필요가 없다. 어떤 이는 마음을, 어떤 이는 길을, 어떤 이는 한 대의 낡은 자전거를 남긴다. 진짜 유산은 우리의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사랑이다. 이제 나는 안다. 아버지가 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탄 길은 언제나 내게 가는 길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 내가 제일 많이 타는 길은 다시 누군가에게 가는 길이라는 것을. 바람이 분다. 벨을 한번 울리고 나는 페달을 밟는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오늘도 우리는 함께 달린다. 바람이, 길이, 그리고 사랑이 나를 밀어준다.